자, 오늘 설교 제목의 말씀은 우리도 준비합시다 라는 제목입니다. 이제 우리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시는 크신 은혜가 2019년 마지막 이 순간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아멘. 우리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믿음으로 함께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의 종을 통해 이 성경의 진리를 나에게 선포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준비해라. 도대체 무엇을 준비하라는 이야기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는 나이가 어린 분들도 시작하여서 또 나이가 많은 분들 다 함께 있습니다. 그 모든 분들에게 또 오늘 동일하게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도 준비합시다. 여러분, 도대체 예수님께서 뭘 준비하라고 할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려볼 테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시작할 때 쓰는 에너지하고요, 다시 되돌릴 때 쓰는 에너지하고 어떤 게 더 클까요? 무엇인가 시작할 때 쓰는 에너지하고 되돌릴 때 쓰는 에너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되돌릴 때 쓰는 에너지가 훨씬 큽니다. 저만큼 갔다가 또 다시 이만큼 와야 되면 최소한 2배를 써야 돼요. 그런데 1년 지나 2년 지나 3년 지나 4년 지나 몇십 년 지나갔다가 다시 오면 몇십 년만큼 다시 와야 되는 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한테 그러잖아요. 야, 너희들 그 어린 나이 때 그때가 기회야. 10대 때는 뭘 못하겠습니까? 제가 요즘 20대 청년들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해봐. 왜냐하면 시작할 때이니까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2019년 마지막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이 딱 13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2020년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시작할 거니까 제대로 준비하면서 시작하자. 미련하여 다시 저만큼 갔다가 돌아오지 말고 지금 준비하여 시작하자. 여기에 있는 모든 환경, 여러분들의 나이, 여러분들의 건강, 여러분들의 환경 다 뒤로 제껴놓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심을 들으십시오. 우리도 준비합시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준비하라는 말은 무엇을 준비하라는 거냐면 돈을 준비하고 뭘 준비하고 그 다음에 뭐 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관계. 여러분, 여행 갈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준비하면 그 여행이 진짜 재미있을까요? 돈 많으면 좋을까요? 좋은 여행지도 좋을까요? 좋은 비행기도 중요하겠죠. 그런데 여행 갈 때 제일 중요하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동행하는 사람이에요. 누구와 동행하느냐에 따라서 100원짜리 여행도 수십억 비교할 수 없는 값어치 있는 여행이 되고, 아무리 비싼 여행을 가도 같이 동행하는 사람이 나쁘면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가장 재미있는 여행을 뭐라고 합니까? 신혼여행이라 그래요. 처음 시작하는 나의 사랑하는 사람, 그 가치. 오늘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들 준비해라. 지금 내가 너희에게 말할 테니 너희들 준비해라 라고 하면서 그 준비를 뭐라고 합니까? 허리에 띠를 띠라고. 여러분, 제가 입고 있는 옷의 중간에 보면 이 허리띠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구약에는 제사 드리다가 누구를 위하여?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제사 드리다가 제사장이 그 지성소에서 거짓말하면 여기에 방울이 달려 있었고 딸랑 소리가 났습니다. 그러면 아무나 못 들어가니까 이 끈을 길게 엮어서 저 성소에서부터 마당에서 끌어내요. 왜요? 제사장이 들어간 지성소에 아무나 들어갈 수 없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띠를 띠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준비해라. 나는 당신에게 묶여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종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주인을 위하여 띠를 딱 띠고 등불을 딱 들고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여기 보십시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여러분, 집주인의 재산을 잃지 않는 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집주인이 정신 바짝 차리고 재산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소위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사장님이 있는 것과 종업원이 있는 것 다르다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얘기합니다. 집주인이 재산을 지킬 때는 빼앗기지 않겠지만 여러분 뭐라고 돼 있어요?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래요. 그런데 오늘 성경엔 뭐라고 그랬냐면 집주인이 없어요. 집주인이 없는데, 아니 하물며 집주인이 있다 할지라도 도둑 들지 않는 방법은 뭘까요? 집주인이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하면 됩니다. 그 누구를 오늘 성경은 뭐라고요? 종이 허리띠를 딱 띠고 준비 딱 해서 집주인이 있지 않다 하여도 내가 당신을 위하여 지켜줄게 라고 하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관계에 대하여 준비해라. 여러분, 주인의 집과 그 주인의 재산을 지키는 종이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의 배경은 뭐냐면 집주인이 지금 혼인잔치에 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혼인잔치는 자그마치 일주일 동안 하게 돼 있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들은 뭐를 하냐면 포도주 많이 마시고 취할 대로 취해요. 그래서 기뻐함을 경험해요. 자기의 마음이 기뻐함에 이르지 못하면 술의 힘을 빌려서까지도 기뻐하게 작정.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는 미치도록 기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집주인이 돌아올 때는 어떻게 돌아옵니까? 대부분 다 정신 잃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 정신 잃고 혹시 길을 잃고 집이 여기 있는데 그 집주인이 집마저 잃고 들어갈까 봐 종은 어떻게 해요? 관계를 꽉 허리에 띠를 띠고 준비를 딱 하고 우리 집주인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이분이 오실 때 등불을 들어서 저걸 보게 해줘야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허리에 띠를 띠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지금 관계를 온전히 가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 보세요. 마치 주인이 결혼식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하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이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정말 행복한 사람들이다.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주인이 몸소 허리에 띠를 띠고 종들을 식탁에 앉힌 다음 직접 시중들 것이다. 여러분, 주인이 이제 종을 환영하여 식탁을 차려놓고 종들에게 지금 시중든다는 거 이해돼요? 이해 안 되잖아요. 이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 부활하였지만 그 부활 소식 듣고도 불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디베랴 호수에서 자기 친구들은 다 물 깃고 있을 때 이 사람은 옷 다 벗고 인생 다 끝났다라고 생각할 때 저기서 누군가가 얘기합니다. 바로 요한이었어요. 요한이, 여보 베드로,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있잖아. 그래서 들었더니 저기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부르고, 얘들아 얘들아 부르고 계세요. 그리고 거기를 보니 베드로가 옷을 벗은 채로 첨벙첨벙 막 뛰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탁 만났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 사람들이 이 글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잔치를 베풀어놓고 했어요. 떡과 고기를 구웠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 베드로를 만납니다. 옷을 둘러 입었습니다. 야, 우리 먹자. 먹을 거 있느냐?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씀하시죠. 베드로야, 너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관계를 꽉 당겨 끈을 매고 계세요. 두 번째, 네가 진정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네 주님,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 주님 아시잖아요. 마지막 예수님께서 제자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정녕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물었어요. 묻고 또 묻고 마지막 세 번째 제자 베드로와 본인과의 관계를 꽉 묶으면서 네가 정녕 나를 사랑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주인이 없어도 종은 저 주인의 재산은 나의 것이 아니라 저 주인의 것을 위해서 내가 목숨을 다하여 지켜야지. 이것이 당신과 나의 관계지. 알고 지켰던 종에게 주인이 상을 베풀어 그에게 어떻게 합니까? 시중을 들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 베드로에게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에게 밥 차려줄게. 내가 너에게 시중 들게. 왜냐하면 네가 바로 내 양을 먹일 사람이야. 여러분, 내 양을 먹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그 양의 모든 미션을, 모든 임무를 제자 베드로에게 주었다는 뜻은 무엇입니까? 베드로와 예수님의 관계가 확 묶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베드로전서 3장 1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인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을 하는 자들에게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주님의 눈은 의인들을 바라보고요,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 기울인다 하였는데 하나님의 얼굴은 죄인들에 대하여 어떻게 해요? 분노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까요? 야고보서 5장 16절 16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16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여 병이 낫기를 간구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서로 기도해라. 묶인 종처럼, 띠를 띈 종처럼 너희의 관계가 기도로 꽉 묶여져라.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2019년을 지나 보내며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주님, 여기 있는 우리 성도들, 내가 그동안은 그냥 헐거운 끈처럼 봤다면 2020년에는 묶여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관계가 쫀쫀하게 묶어져서 주님 믿음으로 묶어주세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하였사오니 주님, 내가 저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게요. 내가 우리 아내를 위하여, 우리 자녀를 위하여 기도할게요. 주님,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와 어머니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가정에 역사하는 힘이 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로마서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8장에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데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묶으셨어요. 어떻게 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끈이 끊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님이 보혈로 다시 묶어주시고 그가 피땀 흘려 간구하시는 의인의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듯 여러분들도 꽉 묶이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우리 그렇게 준비합시다. 그러면 우린 영원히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끊임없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있을지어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몇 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 2020년이 시작될 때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주님께 꽉 묶여 있어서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아내를 그냥 두지 말게 하시고, 우리 남편을 그냥 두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그냥 두지 말게 하시고, 의인의 기도는 간구함이 간구함의 능력이 크다 하였사오니 주여 기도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2020년을 향하여 선포합니다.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5, 4, 3, 2, 1. 다 함께 주님의 크신 은총과 평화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여러 사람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당신과 나의 믿음의 끈은 탄탄하게 묶일지어다. 시작. 자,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 앞에 어려움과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주님, 우리를 묶어주소서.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 주변에 있는 분을 향하여 너의 영혼 통해 너의 영혼 큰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 자, 우리 청년들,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 손 들어보세요. 너는 택한 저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향하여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된 백성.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우리를 향하여 바라보시는 주님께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실, 큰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며 손 들고 찬양합니다. 너의 영혼 통해, 너의 영혼 통해, 너의 영혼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박수 한번 축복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까지 지내온 것 다 주의 크신 은혜입니다. 우리를 믿음의 끈으로 묶어 주소서. 준비하게 하소서. 2020년에는 하나님 믿음의 끈이 꽉 묶여 있어서 우리 성도들 넘어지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